정규 수업이 끝난 교실. 몇몇 학생이 남아 담임교사에게 개별 지도를 받고 있습니다. 학습과 적응 과정에서 추가적인 도움이 필요한 이른바 경계성 지능 학생들입니다. 경계성 지능 여부를 확인하려면 전문 검사가 필요하지만 충북의 경우 검사 가능한 곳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예약이 너무 많이 밀려 있어서. 그러다 보니까 검사하기도 쉽지 않고 비용적인 부분에 대한 부담도 커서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 때문에 도교육청은 초등학교 삼 학년과 중학교 일 학년을 대상으로 경계성 지능 조기 선별 검사를 도입했습니다. 전문기관이 학교를 찾아 검사를 진행하고 그 결과를 토대로 학생 지원과 학부모 상담, 담임교사 컨설팅까지 이어지는 방식입니다. 문제는 칠십 퍼센트 수준에 그치고 있는 동의율입니다. 낙인에 대한 우려 때문입니다. 진단 이후의 교사 부담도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학습 지도는 물론 또래 관계와 정서적인 부분까지 담임교사가 책임지는 구조입니다.
추가적으로 조금 더 상담이라는 지원, 그 연, 유관기관들과 연계해서 이루어진다면 조금 더 효과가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잘하는 과목, 어려운 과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교사 한 명에서 전부 다 지도하기엔 좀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튜터가 있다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습니다.
경계성 지능 학생들은 제도적 지원도 경계선에 놓여 있습니다. 특수교육 대상에는 포함되지 않아 체계적인 지원을 받기 어렵고 그만큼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지금은 지원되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보니까 계속 숨어 있어서 그런 지원할 수 있는 폭이 넓어져야 그분들도 사회로 나오고, 그러다 보면은 이게 인식이 확산이 되면서.
조기 발견한 경계성 지능 학생을 체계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제도 마련은 여전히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CJB 이민아입니다.